2026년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다. 새해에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린다. 새해에는 나와 나의 가족, 지인 모두가 평안과 행복 속에서 살아간다. 새해에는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이 날마다 좋아진다. 새해에는 가족 모두가 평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새해에는 나의 능력이 온전히 발휘된다. 새해에는 내가 하는 선택마다 올바른 방향으로 이어진다. 새해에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이 맑아진다. 새해에는 필요한 기회가 적절한 때에 찾아온다. 새해에는 노력한 만큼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른다. 새해에는 나를 돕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곁에 모인다. 새해에는 나와 나의 가족 모두가 행복을 찾는다. 새해에는 소중한 사람들의 삶과 마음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